엄마, 올해 배추값이 내가 얼마 전에 아는 사람이 시장 가가지고 배추 한 망 샀대. 세 포기에 36,000원인가 그렇대. 그래서 한 포기에 거의 12,000원에서 15,000원 꼴 정도 되더라고.
12,000원? 근데 김장 올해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, 근데 김장은 그래도 풍년 들지 않았을까?
김장할 때 되면.
그랬을 것 같은데. 고추가, 왜냐면은 고추가 언제고 윤달들은에 고추가 이제 빨리 망하고 막 이러니까 주로 배추를 다 많이 심던데 몰라 이제 올해는 어떻게 됐나. 많이 심겨진 건지 그거는 잘 모르는데, 원래 양념값이 비싸면은 배추값은 싸다고 했는데, 근데 올해는 보편적으로 뭐든지 비싸.
근데 이런 적이 있었나? 배추 가격이 이렇게 비싼 적이?
비싸도 이렇게 많이 비싼 건 모르지. 막 6,000원, 7,000원 하면 비싸다고 했는데 10,000원이 넘어가면 많이 비싼 거 아닌가?
이거 엄마 우리 안 먹고 다 갖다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에이, 다 아무리 비싸다고 해도 우리는 안 돼. 우린 먹어야지. 우리가 먹고 건강해야 돈 버는데 난 그런 짓은 안 해요. <laughs> 엄마 버섯도 좋은 거 있으면 그냥 우리 식구 먹이려고 난 좋은 거 다 비싸게 주고 다 사는데 그래. 이걸 갖다 다 팔자 그러면 안 되지. 잘 되면 저 밑에 건 팔아도 돼. 우리 김장하는 거 이것만 해도 돼. 우리 아들 열심히 저 밑에 물 줘서 키워가지고 알아서 팔으세요. <laughs> 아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아들 돈이라며.
그치. 유튜브 수익 나왔는데 엄마?
얼마나? 그래? 아, 이거 자꾸 답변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됐는데 뭐 이거 수익까지 있어?
수익 있지.
그래?
내가 조만간 좀 찾아올게.
그럼 엄마는 얼마나 줄 거야? 3분의 1? 이 배추가 그냥 건강미가 흐르지 않아. 이봐. 만져도 그냥 단단하니 그냥. 그러는데 요새 비가 안 오니까 더 단단한 것 같아.
이거 언제 묶어줘?
이제 봐가면서 너무 일찍 묶어도 안 돼. 좀 선선하고 그러면 하고, 이제 미리 먹으려고 김치 담으려고 하는 건 저 밑에 걸 좀 묶으려고 해. 내가 물 퍼줄 수 있는 데 거 연하게 이제 해서 김장하기 전에 지금 김장김치 지금 그래도 이만치 빨리빨리 크니까 올해는 기분이 좋아. 배추야 배추야 너무너무 예뻐서 그냥 맨날 끌어안아주고 싶다. <laughs> 아이고 얼마나 좋은지. 내가 그냥 이거 겉에 하나도 그냥 엄청 소중하게 여겨지고, 이거 약도 하나도 안 했는데도 이거 이렇게, 그전에는 약을 해서 키워도 이 뒷면에 막 이렇게 따듬으면 엄청 지저분했거든. 여기 한번 봐봐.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. 그래서 그 할머니한테 뭐 하나 사다 드려야 되겠어. 너무 감사해가지고. 그러는데 그 할머니가 달팽이는 죽는다 그러는데 달팽이도 안 죽고 애벌레도 담가놔봐도 안 죽어. 그러니까 그거는 잡아줘야 돼. 그리고 청벌레도 죽는 건지는 몰라. 이제 일부는 죽는지 모르는데 어쩌다 하나씩은 있어. 그리고 담배나방 이제 속에 덜어 있는 거 그거 잡아주고. 담배나방은 잡기도 또 쉬워. 밤에 텃밭 하시는 분은 밤에 이렇게 후라시불 갖고 이렇게 훑어보면 밖에 다 나와 있어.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내일 어디 가야 돼서 아침에 일찍 국을 끓여야 되는데 무를 뽑으러 갔더니 그게 밖에 다 나와 있더라고. 그래서 그것도 알았지. 그거 잡긴 쉬워. 그래서 쌀벌거지만 잡기 힘들지 다른 건 잡기 쉬워.
좋은 거 많이 많이 가르쳐 드렸으니까 <laughs> 구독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